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교회 강단 리모델링 공사와 간판 썬팅 작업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그대로 되었습니다. 물론 기도는 필수였습니다. 기독교는 선과 악, 흑과 백의 논리로 극단적이지 않습니다. 흑백과 선악에 대한 판단은 정죄를 위한 것입니다. 내 편과 내 편을 가르고 보복과 원수가 따릅니다. 그러나 흑과 백, 선과 악 사이엔 무수히 많은 촘촘한 차이가 존재합니다. 기독교 정신은 무지개처럼 다양하고 다이내믹한 포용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의인과 죄인 사이에 커다란 간격이 없습니다. 다만 용서받은 죄인만 있을 뿐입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동일 보복률은 오른뺨을 치면 왼뺨도 돌려대라는 예수님의 계명 앞에서 무력화될 뿐입니다. 흑과 백, 선과 악의 이중적 논리에 빠져 누군가를 판단하고 정죄하기를 좋아하는 우리의 마음에 성령의 은혜가 흐르길 기도합시다. 성령님께서 이런 우리를 위해 지금도 기도하고 계십니다. 샬롬.